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제 이 시간은 그동안 저희가 계속해서 공부하는 것처럼 설교 시간이라기보다는 저와 함께 성경을 공부하는 성경 공부 시간으로 가지면 좋겠습니다. 이제 칠성소, 지구 역사상, 성경 인류 역사상 존재했었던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그 임마누엘 사상이 압축돼서 드러난 것이 바로 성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에 등장하는 지구상에 존재했던 7가지의 성소들을 지금 저희가 함께 공부하고 있고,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서 처음에 그 맨 처음 그 성소의 개관서부터 그 다음에 에덴 성소, 원시 성소, 그 다음에 제단 성소, 이제 성막 성소에까지 아직 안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방송부터 보시고 이 방송을 보시는 게 훨씬 더 이해가 쉬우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바로 지난 시간에 저와 함께 그 성막 성소, 그죠? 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5장에 보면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그들이 이렇게 접이식, 텐트식으로 존재했었던 바로 그 성막 성소의 첫 번째 부분을 살펴보았지요. 자, 오늘은 그 성막 성소의 또 다른 한 그 다른 면을 저와 함께 좀 공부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좀 잠깐 살펴보면 이 7가지의 성소, 맨 처음에 이제 에덴 성소, 그죠? 에덴 성소를 저와 함께 공부했지요. 에덴 성소를 시작해서 뭐 바로 이것은 어디에 나온 거죠? 네, 창세기 1장과 2장을 통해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원시 성소. 사실 이 원시 성소는 어떤 시대의 흐름 가운데 있는 성소라기보다도 어떤 사상적인 부분이 강했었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죄짓기 이전에 그 원 언약, 불순종하면 죽고 순종하면 산다라고 하는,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이 언약이 깨져버리게 되죠. 피 없는 언약이었죠. 그래서 죄 짓고 난 이후에는 바로 피 있는 바로 그 언약, 그거에 관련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못 보신 분이 계시면 먼저 이걸 공부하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원시 성소 다음에 이제 등장하는 성소가 무슨 성소죠? 네, 제단 성소죠. 그래서 여기 그 창세기 8장 21절 정도에 보시면 제단을 쌓는 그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죠. 노아가 그 방주에서 나와서요. 쭉 이어지다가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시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출애굽 25장에 보면 성막 성소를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막 성소. 그래서 이 성막 성소 출애굽 25장 이거는 모세 때부터죠. 모세부터 누구 때까지 있었습니까? 솔로몬이 성전 성소 지을 때까지 있었던 바로 <clears throat> 성막 성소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이제 이 성막 성소의 한 부분에 관련돼서 이 촛대에 관련된 그 부분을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오늘은 이 성막 성소의 <clears throat> 또 다른 한 국면을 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성경 먼저 민수기 <clears throat> 2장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시간은 설교라기보다는 성경 공부 시간이니까 저와 함께 민수기 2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민수기 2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출애굽을 하고 드디어 이제 그들이 시내산에서 약 한 1년 정도, 뭐 엄격히 보면 한 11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낸 다음에 이제 다시 가나안에 가는 여정 가운데 민수기 1장에는 이제 1차 인구조사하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고요. 2차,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 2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진을 움직이지 않을 때 진을 어떻게 치는지에 관련된 이야기가 민수기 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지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하나님의 성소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네, 하나님의 성소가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 성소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중심으로 성소를 중심으로 살았어요. 그런데 아무렇게나 그냥 뭐 자기가 있고 싶은 곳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민수기 2장에 보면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하나하나 다 어디에 있을지를 정해주시는 모습을 봅니다. 자, 성경 같이 보겠습니다. 민수기 2장 그 3절을 좀 보겠습니다. 동방 해돋는 편에 진칠자는 그 군대대로 유다 진기에 속한 자라 그랬습니다. 아, 그러니 여기 그 성소를 중심으로 해서 그들이 이제 여기 이 동쪽에 동편에 이 동편의 중앙에 있었던 12지파 가운데 그 지파가 무슨 지파이죠? 유다 지파입니다. 유다 지파.
유다 지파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그 <clears throat> 5절 봅시다. 민수기 2장 5절. 그 곁에 진칠 자는 잇사갈 지파요. 또 7절에 보면 스불론 지파라 그랬어요. 자, 그래서 여기 잇사갈과 스불론이 있습니다. 핵심 지파가 어떤 지파인고 하면 여기 바로 유다 지파입니다. 동쪽 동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남편으로 가봅시다. 자, 10절. 남편에는 루벤 군대의 진기가 있을 것이요. 핵심 지파가 어떤 지파인고 하면 루벤 지파입니다. 어떻게 그려야 잘 그릴까요? 여기 루벤. 그 다음에 그 주변에는 12절에 보면 시므온 지파가 있고 14절에 보면 갓 지파가 있습니다. 시므온과 갓이 있습니다. 자, 여기 핵심 지파가 무슨 지파라고요? 루벤 지파입니다. 되셨죠? 네. 자, 이제는 서쪽으로 갑시다. 서쪽으로. 18절입니다. 18절. 서쪽에는 에브라임 군대 진기가 있을 것이요. 아, 그러니 서쪽의 핵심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 동쪽인 건 아시죠? 네, 성소를 이렇게 동쪽으로 들어갔죠. 네. 그 다음에 자, 몇 절에 보시냐면 20절에 보면 그 에브라임 지파 곁에는 므낫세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있습니다. 자, 여기 므낫세와 베냐민 지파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서쪽의 핵심 지파는 무슨 지파예요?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자, 그 다음에 봅시다. 25절입니다. 북편에는 단군의 진기가 있을 것이요. 25절. 그러니 북편의 핵심 지파는 무슨 지파예요? 단 지파입니다. 그 다음에 그 주변에는 뭐가 있냐면 어디가 나오나요? 27절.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가 있습니다. 네, 납달리 지파가 있습니다. 여기에 핵심 지파는 무슨 지파죠? 예, 단 지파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좀 살펴보고 싶은 것은 뭐냐면 그 민수기 2장 1절에 보면 2절이죠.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그 기가 있어요. 깃발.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지파마다 특징인 깃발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유다 지파는 민수기 그 2장 9절에 나타나는 이 유다 지파는 그 진기가 뭐였는고 하면 사자였어요. 사자.
사자 모양의 그 깃발이 유다 지파를 상징하는 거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 남쪽의 루벤 지파는 사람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것이었어요. 루벤 지파는 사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서쪽에 있는 에브라임 지파는 송아지입니다. 송아지. 네. 그 다음에 북쪽에 있는 단 지파는 무엇인가 하면 독수리입니다. 독수리. 자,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성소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수경을 할 때에 이런 스타일로 이제 어떻게 한 거예요? 그들이 진영을 정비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 안에 아론의 자손들이 있고 레위 자손들은 이 안쪽에 이렇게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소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겠다라고 하는 바로 그 임마누엘의 모습을 우리가 이 모습을 통해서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사자와 사람과 송아지와 독수리입니다. 이 성소의 배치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한다라고 하는 그 임마누엘 사상 속에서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와 같은 이 상징이, 같은 이 사자나 사람이나 송아지나 독수리의 이 이야기가 민수기 2장의 이야기가 어디에 기록이 되어 있는가 하면 에스겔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에스겔서 몇 장을 저와 함께 보시냐면 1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성경을 좀 저와 함께 같이 또 갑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자, 에스겔 1장을 보겠습니다. 자, 에스겔 1장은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아주 또 정말 암울한 상황 가운데 있는 약 BC 597년경에 기록된 책입니다. 이미 북방 이스라엘은 BC 722년에 아시리아에서 멸망하고 남방 유다는 BC 605년, 597년, 586년 3차에 걸쳐서 멸망할 때 바로 약 2차에 멸망하는 바로 에스겔이 약 30세 될 때에 이상 중에 보았던 걸 기록한 것이 에스겔서입니다. 그런 여러분, 이 시대의 상황은 대단히 우리나라 옛날 일제시대의 경술국치와 같은 그런 시대의 암울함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이상을 에스겔에게 보이십니다. 여기 에스겔서 1장을 봅니다. 1절입니다. 제30년 4월 5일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더니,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갔지요. 어디로요? 네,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벨론 그발강가에 사로잡힌 자 중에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다른 설교 가운데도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은 그렇게 어떤 상황을 장황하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보면 사로잡힌 자 중에 있더니, 이 말은 다니엘 1장에 에워싸였더니라고 하는 표현처럼 정말 이 안에 많은 암울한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고향이 그리울까요? 우리 노래 중에도 그런 노래 있잖아요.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네. 타향살이 몇 해던가 뭐 이런 노래 있잖아요. 그런 심정인 거죠. 울 밑에선 봉선화야 내 모양이 처량하다. 이런 암울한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 갑자기 에스겔 1장 1절에 보세요. 하늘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쓸쓸한 가운데 있던 하나님의 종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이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셨어요. 2절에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5일이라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어떻게 임하고? 특별히 임하고. 하나님께서 에스겔과 이 백성들을 깊이 생각하셨어요. 특별히 임하고 그 사로잡힌 때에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임하니라. 그러면서 여러분 4절서부터 하나님의 영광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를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보니 북방에서 큰 폭풍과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 불이 번쩍번쩍하고 빛이 사면에 비치고 그 불 가운데 단쇠 달궈진 새 같은 것이 있더라. 이 절망 가운데 그발강가에 있었던 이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갑자기 저 이상을 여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시는데 북쪽에서 번쩍번쩍한 단쇠 같은 것이 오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서부터 나오는 모습이 여러분 여기 오늘 민수기 2장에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성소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보세요. 5절에 보니까 에스겔 1장 5절 그 속에서 그 번쩍번쩍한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을 상징적인 필체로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분 실제 하나님의 모습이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안 돼요. 이거는 어떤 하나의 상징적인 필체로 이렇게 쓴 것입니다. 5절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 모양이 이러하니 사람의 형상이라. 그러면서 쭉 기록하고 있어요. 10절 보세요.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우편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좌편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 여러분 이 모습은 네 생물이 있는데 네 생물의 모양에 한 생물의 모양이 사방으로 사자와 사람과 소와 독수리 얼굴을 갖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 앞은 사람의 얼굴이에요. 그런데 우편은 사자의 얼굴이고 그 다음에 뭐예요? 좌편은 소의 얼굴이고 뒤편은 독수리의 얼굴이죠. 이런 모습을 가진 생물이 네 생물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여기 나타나는 모습이 사자와 사람과 송아리와 독수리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하나님의 형상을 이런 모습으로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 이 시간은 에스겔서 강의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자세히 설명드리지는 않지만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성소 가운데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정말로 죄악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래서 고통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 이 에스겔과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성소 가운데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같은 형상으로 에스겔서 1장에 보이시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이 어디에 기록이 또 되어 있냐면 여러분, 요한계시록 4장에 기록되는 것입니다. 저와 함께 성경 요한계시록으로 갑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 이사야서의 말씀에 보면 너희가 성경을 자세 34장인가요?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하나님의 입이 이를 모으셨고 하나님의 신이 이것들을 명하셨다, 모으셨다고 했어요. 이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하나의 빨랫줄에 연결된다고 하는 놀라운 사실이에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4장을 봅니다. 여러분, 여기 요한계시록 4장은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하나님의 보좌를 여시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어요. 에스겔에 나타난 것처럼 그 암울했던 포로로 잡혀갔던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들에게 이상을 보이셨던 것처럼 여러분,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당시 AD 95년경은 바로 그 어떤 시대적인 상황을 갖고 있습니까? 도미시안 황제 치하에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핍박을 당하고 그 예수님과 제자들에 의해서 세워졌던 초대교회는 영지주의에 의해서 다 넘어가는 이러한 암울한 시기에 하나밖에 없었던 하나만 남은 그 제자 가운데 홀로 남아있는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당해서 가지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정말로 보이는 건 파도와 갈매기밖에 없는 이 쓸쓸한 나이 많은 노인에게 예수님의 모습도 가물가물해져가고 외롭고 힘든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이셨던 그 환상을 다시 보이시죠. 하늘의 보좌를 여시고 그 보좌에 임재한 그 하나님께서 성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에스겔 시대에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것을 보이시는 놀라운 기별을 요한계시록 4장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4장 한번 보겠습니다. 1절부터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1절 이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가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하였더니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어. 그 열린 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좌를 지금 요한이 보는 것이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그렇게 보고 싶어했던 그 주님을 이 땅에서 핍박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신 초라한 모습이 아니라 왕의 모습으로 앉아있는 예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보좌 주변에 4장 4절에 둘려 24 보좌 장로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 보좌 주위에 뭐가 있어요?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이 네 생물이 무엇인지 뭐 이런 것에 관련돼서는 지금 또한 계시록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자세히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성막 성소를 함께 하면서 살펴보고 싶은 것은 바로 7절입니다. 네 생물이 있는데 그 첫째 생물은 뭐와 같고요? 사자와 같고, 둘째 생물은 뭐와 같고요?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은 뭐와 같고요? 사람과 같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뭐와 같고요? 독수리와 같고. 그러면서 그 생물이 하나님의 보좌 주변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보좌를 여신 이유가 무엇일까? 내 생물 자랑하려고 연 게 아니라 내가 고통당하는 요한 너와 함께한다. 지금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렵고 누구에게 말 못할 눈물을 흘리며 고통당하는 내 백성과 성소 가운데 함께 하셨고 에스겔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지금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에게 함께한다 라고 하는 임마누엘을 보이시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 요한계시록 4장 10절을 보세요. 9절서부터 그 생물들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돌릴 때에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가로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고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당신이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신을 예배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창조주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요한계시록 4장 8절 후반부에 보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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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요 전에도 계셨고 전에도 계셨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고 출애굽 때도 함께 하셨고 광야 가운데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 가운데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요한과 밧모섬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전에도 계셨고 지금 말씀 듣는 이 순간에도 계시고 앞으로 이 땅에 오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실 바로 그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기별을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은 이 성소에 관련된 부분은 제가 전에 이 원시 성소할 때 말했던 것처럼 이미 다 뭐 한 거죠? 십자가로 말미암아 폐허된, 없어진, 그죠? 네, 그 새 언약의 첫째 부분을 짐승의 피 부분에 해당되는 없어질 부분이에요. 없어진 부분이에요. 지금 중요한 것은 이것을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러한 상징으로 함께 하셨던, 이런 깃발 가운데 함께 하셨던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날 누구와도요, 여러분과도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이 오늘 이 성막 성소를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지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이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왜 오늘날 여러분과 함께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어렵고 힘들고 절망스러운 순간들이 있지 않으십니까? 그럴 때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하시고 가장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의 보좌를 여셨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오늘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성경 공부를 마칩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저와 함께 성전 성소에 관련된 아주 또 멋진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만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진리횃불 웹사이트에는 이 시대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성경 연구 자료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